안녕하세요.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 선생의 사람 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 한용훈 님의 사랑의 존재 종글 낭송. 사랑을 사랑이라고 하면 벌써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을 이름질만한 말이나 글이 어디 있습니까? 미소에 눌려서 괴로운 듯한 장밋빛 입술인 듯 그것을 스칠 수 있습니까? 눈물이대 숨어서 슬픔의 흙 앞면을 반사하는 가을 물결의 눈인들 그것을 비칠 수가 있습니까? 그림자 없는 구름을 거쳐서. 메아리 없는 절벽을 거쳐서, 마음이 갈수 없는 바다를 거쳐서, 존재, 존재입니까? 그 나라는 국경이 없습니다. 수명은 시간이 아닙니다. 사랑의 존재는 님이 눈과 마음도 알지 못합니다. 사랑의 비밀은 다만 님의 수건에 수놓은 바늘과 님이 심으신 꽃나무와 님의 잠과 시인의 상상과 그들만이 압니다. 한용원 님의 사랑의 존재 중에서